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 십일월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단지를 상가로 입점하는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입니다. 검단 신도시 삼 단계인 백이역 인근 첫 입주하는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아파트 입주를 이제 삼 개월 정도 앞두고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니다. 저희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이 신기선 대표님과 함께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질문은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사전점검과 입주 일정이 정해졌나요?
네, 먼저 이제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아파트도 이제 새 이름이 생겼습니다. 신검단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가 이제 정식 단지명이 되었습니다.
신검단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이름이 기네요.
네, 이제 사전점검은 이제 오는 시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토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삼 일간 이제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입주 일정은 십일월로 예정되었습니다만 정확한 입주 일정은 아직 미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체적인 이사 일정은 십이월 초 이후로 계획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사업체나 입주 청소 등 일정을 미리 잡으셔야 하는데 입주 일정이 조금이라도 이제 밀리면은 여러 가지 이제 혼동이 올 수 있습니다. 이사 일정은 이제 넉넉하게 십이월 초 이후로 계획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사 관련 업체들과 스케줄이 꼬이지 않으려면 구체적인 이사 날짜는 십이월 초 이후에 넉넉하게 잡으시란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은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전세 시세는 어떻게 될까, 되나요?
예, 우선 전세 시세는 팔사형은 삼억 이천만 원부터 삼억 팔천만 원 이제 선이며, 백십일형은 이제 사억부터 사억 팔천만 원 선입니다. 선호하는 이제 동이나 층, 이제 층수, 유상 옵션은 이제 유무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이제 나고 있습니다.
검단 제일풍경채 전세 계약은 그럼 언제쯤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지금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 이제 올라와 있는 이제 전세 매물은 약 이백여 건이 이제 조금 넘는 이제 수준이고요. 이제 지금도 계약은 뭐 활발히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저희도 뭐 팔월 말부터 전세 계약을 이제 많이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전세 계약금을 넣고 이제 실제 입주 시 이제 잔금을 치르는 방식으로 계약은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현재 인근 백일역 주변 이제 아파트 전세 시세가 이제 꾸준히 이제 오르다 보니까 팔사형이 이제 최근 사억 중반까지 이제 올랐고, 그나마 이제 전세 물량은 이제 거의 없는 상태로 이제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전세 매물은 무난히 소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검단제일풍경채 일 차는 기본적인 이제 팬트리 수납장 등 유상 옵션이 있었던 만큼 옵션이 다양하다 보니까 이제 좋은 가격에 좋은 옵션의 매물을 이제 선점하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뭐 검단 이십일 세기 전화 드리면 좋은 전세 물건을 찾아주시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검단 제일 풍경채 일 차 아파트는 미등기 신축 아파트라서 전세 거래 시 불이익이나 조심해야 할 것이 있을까요?
예, 이제 아파트 이제 분양권 상태에 이제 전세계이다 보니까 이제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신데요. 이제 실제로는 이제 기존 등기 상태의 이제 아파트와 크게 다르지는 않, 않습니다. 이제 계약 시 이제 보증금 이제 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넣고, 이제 실입주 시 이제 나머지 잔금 구십 퍼센트를 이제 임대인에게 주고 이제 입주하시면 이제 되는데요. 다만 기존 등기 상태의 이제 아파트처럼 소유권과 소유권 외의 이제 권리사항을 이제 확인할 수가 없다는 점과 집 내부를 직접 보고 결정할 수 없다는 점이 이제 차이점인데요.
네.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저희가 전세 계약 시 공급 계약서를 확인을 이제 당연히 하고요. 이제 시행사의 분양자 확인을 꼼꼼하게 해드리며 이제 아파트에 대한 이제 융자나 이제 타 권리 등을 이제 확인 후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전세 잔금 치르는 날 이제 저희 부동산이 이제 양 당사자들과 함께 입주센터에 이제 동행해서 이제 중도금 대출 상한과 이제 입주 잔금 납부를 이제 완료를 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열쇠 수령까지 인수인계를 이제 마쳐드리니까 안심하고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사전점검이 끝나면은 입주일 이전에는 이제 임대인이나 임차인 이제 집 내부를 다 볼 수는 이제 없지만은 이제 신축 아파트 특성상 뭐 꾸준히 이제 하자 보수를 이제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서는 그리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제 요즘 뭐 신축 아파트는 이제 워낙 유상 옵션이 다양해서 이제 집마다 특성이 있으며 그 부분도 계약, 이제 옵션 계약서 등을 통해서 이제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면서 전세 계약 진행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매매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예, 검단 이제 제일풍경채 일 차에 이제 일 차는 오는 이제 이십오 년도 일월 칠일 날 이후로 이제 전매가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매 가능 시점 이후 시세를 이제 미리 이제 예측을 해보면은 검단 신도시 이제 일 단계의 대량 아파트라고 하는 이제, 이제 호금푸 이제 비슷하게 가지는 않을까 이제 예측하면서 이번에 뭐 우미린 같은 경우는 이제 팔억을 이제 돌파했다는 이제 새로운 이제 소식까지 같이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은 검단 제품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건가요?
네, 안타깝게도 이제 지금 당장 이제 거래 가능한 물건은 이제 없습니다.
네.
이제 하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매매 거래를 이제 생각하시는 이제 분들하고는 저희에게 이제 전화를 주시거나 이제 방문을 하시면은 이제 거래 예상 금액이나 이제 또 이제 매물 현황을 이제 안내 드리고는 있습니다. 이제 지금 당장도 이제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주택법 뭐 시행령 칠십삼 조에 따라서 이제 전매 제한 이제 예외 해당하는 경우 이제가 있는데요. 이제 뭐 자세한 사유는 이제 이전 영상에도 이제 몇 번 이제 많이 이제 언급을 해서 오늘은 이제 상세하게 설명은 이제 드리지 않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방 발령으로 인한 이제 전매 제한 이제 예외 허가를 이제 받아서 분양권을 이제 저희 사무실을 통해서 이제 안전하게 거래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니까 분양권 매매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전화 주시거나 방문해 이제 주시면은 상세하게 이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매도 매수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을 통해 매매를 한 경험도 있으니 궁금하면 직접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년도 일월 칠일 이후에 분양권 거래가 가능해지는 걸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도 이제 일월 칠일 이후에는 이제 분양권 거래가 이제 자유스럽게 가능합니다. 특히 이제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는 이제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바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분양권 매매 거래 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아파트 이제 분양권 매매 거래는 이제 일반적인 매매 계약과 이제 좀 다르게 분양 가격과 옵션, 이제 별도 이제 프리미엄이 발생을 이제 하기 때문에 이제 중도금 대출 채무를 이제 인수한 후에 이제 시행사에서 이제 명의 변경을 이제 마친 후에 매수자가 이제 회사 잔금을 이제 치르면서 이제 대출이 필요할 시는 이제 잔금 대출까지 고려하셔야 합니다. 이제 이러한 매매 과정에 대한 이제 흐름을 이해하고 이제 중개를 이제 진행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분양권은 여러 변수가 많아 실전에서 다양한 경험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이제 예외사항에 이제 유연하게 이제 대응할 수 있도록 이제 중개 경험이 많은 이제 중개사와 계약을 이제 해야겠습니다. 이제 저희 부동산은 이제 삼십오 년 이상 이제 중개를 이제, 이제 하고 있으며, 부평구나 이제 청라 국제도시, 이제 루원시티를 거쳐서 저희가 이제 검단 신도시 초기부터 분양권 거래 중개를 이제 해온 아파트 분양권 중개 경험이 많은 부동산입니다.
네.
이제 저희를 믿고 이제 진행하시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이제 거래를 하실 수 있도록 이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대출 규제가 심한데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는 전세대출, 주택담보대출은 문제없이 진행될 수 있을까요?
예, 이제 제일 어려운 건데요. 이제 현재 이제 국민은행, 이제 우리은행, 이제 신한은행이 이제 신규 분양 주택에 대한 이제 조건부 이제 전세대출 이제 제한과 다주택자 이제 주택, 주택담보대출을 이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파트 분양받는 이제 집주인이 이제 분양대금 이제 일부를 이제 세입자 전세자금으로 이제 충당하는 방식의 이제 자금 조달을 이제 막고, 다주택자의 경우 주택담보대출을 이제 아예 막아서 갭 투자를 이제 차단하고 가계부채를 줄이는 이제 정부 요구사항을 실현하겠다는 건데요. 현재로서는 각 은행마다 적용 범위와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다르다 보니까 이제 일괄적으로 대출이 된다, 뭐 안 된다 답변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각 은행별 이제 대출 상담을 통해서 이제 대출 적용 가능한 은행이나 조건을 찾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는 입주 잔금을 치르기까지 아직 삼 개월 기간이 남은 만큼 앞으로도 은행이나 정부 정책이 흘러가는 방향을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네네. 이제 뭐 우선 저희 이제 부동산은 이제 전세 계약 시 이런 정책적인 이제 부분은 이제 변화로 인한 이제 혼란을 이제 줄이려고 특약에 대출 불가능할 시에 대한 자세한 특약을 명시하여 안전한 거래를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단지 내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다고 하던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검단 제일풍경채 하면 일단 수영장이죠.
네, 그렇죠. 풍경채 아파트 하면 수영장이 있는 커뮤니티 특화 단지죠.
이제 수영장에 유아풀까지 이제 갖춰져 있고 이제 온 가족이 이용하기 좋은 그 커뮤니티 시설이 이제 될 것 같으면서, 요즘 이제 관심들 많으신 이제 골프 관련해서도 실내 골프 연습장과 이제 스크린 골프장이 이제 있습니다. 단지는 이제 지상에는 이제 물놀이터, 뭐 커뮤니티 가든, 패밀리 가든, 뭐 소풍뜰, 테라스 가든처럼 이제 테마 가든을 가진 공원을 이제 많이 배치하였고, 이제 조경률 또한 이제 높여 이제 쾌적한 주거 환경이 되도록 신경을 많이 쓴 단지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은 검단 제일풍경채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는 뭐가 들어올지 결정이 된 게 있나요?
예, 예, 제일풍경채 아파트 단지 상가에는 일단 저희 이십일 세기 부동산이 들어갑니다.
네, 저희 이십일 세기 부동산이 있죠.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사천십오 동 쪽 이제 백삼십팔 호부터 백사십이 호까지 이제 지에스 더 프레시 대형 슈퍼마켓이 이제 다섯 가지 입점이 확정되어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신규 입주 단지다 보니까 이제 다수 부동산 사무실이 제일 먼저 이제 입점이 확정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형 이제 프랜차이즈 편의점이나 커피 전문점, 뭐 베이커리, 이동통신 등을 이제 유치하기 위해서 이제 섭외 중에 있으면서 이제 저희 부동산도 입주민은 이제 생활 편의 업종을 이제 최우선적으로 입점시키고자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부동산이 단지 내 상가 입찰이나 매매, 임대를 오랫동안 중개를 했기 때문에 상가에 대한 궁금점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뭐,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입주 이후 주변 인프라 형성이 어떻게 될까요?
네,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아파트 분양 당시 제일건설이 내건 메인 카피인 검단이 아껴둔 가장 완벽한 자리였습니다.
그만큼 입지가 환경이 뛰어난 자리라는 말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내년 이제 오월 개통하는 이제 인천 일 호선 이제 연장선인 백이역 신검단 중앙역사와 이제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단지 이제 정문까지는 걸어서 약 한 오 분 정도 이내로 이제 걸리는 초역세권이고요. 이제 지금도 계속 거론되고 있는 이제 오 호선 연장, 또 이제 지티엑스 D노선도 이제 확정시 추후 트리플 역세권까지 노려볼 수 있는 단지 입지입니다.
와, 트리플 역세권 정말 그렇게만 된다면 엄청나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역사부터 이제 단지까지는 이제 뭐 상업적으로 이제 대형 프라자 건물이 이제 건축 중이면서 앞으로도 이제 계속 건축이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재 분양 중인 이제 중심상가 지역은 이제 활발히 분양 중에 이제 있으면서 이제 한상민 제과점, 뭐 치과, 뭐 이비인후과, 내과, 뭐 한의원, 뭐 약국, 그다음에 뭐 종합학원, 뭐 체육관, 체육시설 등 유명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 등이 이미 입점 이제 확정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검단 제일풍경채 이제 입주 완료 직후로 빠르게 생활 편의시설이 이제 채워질 예정입니다.
아, 이걸 슬세권, 역세권이라고 하죠. 슬리퍼 신고 이용할 만큼 가까운 곳에서 상권을 다 이용할 수 있다고 해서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단지 뒤편으로 도보 십 분 이내에 유치원, 뭐 초중고등학교가 이제 모두 신축 개교 이제 예정이고요. 행정복지센터 또한 이제 학교 바로 옆에 건립 예정입니다.
아, 네. 정말 입지 환경이 얼마나 좋은 단지인지 설명이 됩니다. 입주를 예정하신 우리 수분양자들도 기대가 아주 정말 크실 것 같아요. 오늘은 첫 입주를 앞둔 검단 제일풍경채 일 차 아파트의 전세, 매매 시세와 거래 방식, 그리고 주변 인프라 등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영상을 이제 보시고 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전세나 이제 뭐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이제 저희 사무실로 이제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하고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